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페그오 내에 암적으로 존재하고 있는 적폐 캐릭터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차근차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3위 갑니다. 3위. 3위 알트리아 펜드래건. 하하, 이건 뭐 유명하죠. 이 페이스. 아하, 이 페이스 유명하죠. 근데 이 페이스가 일단 페이스는 많은데 알트리아 펜드래건 본체로 놓고 보니까 별로 그렇게 뭐 굉장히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뭐 복합적인 요소를 생각해갖고 제가 3위에 선정을 했습니다. 예. 일단 등장 작품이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페이트 제로, 페이트 헬로 아트락시아, 페이트 그랜드오더, 그 다음 페이트 라비린스, 페이트 엑스텔라 링크. 존나 많아요. 예. 일단 여기까지 말하는데도 입에 침이 벌써 다 말랐습니다. 하고 최근에 멜티블러드까지 나오기 시작해갖고 이제 이거는 뭐 더 이상 뭐 거의 끔찍한 수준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제가 일단 페그오 내에서만 찾아보니까 나왔던 특이점은 요거밖에 없어요. 예. 그 뭐 사자왕이라든가 흑밥이라든가 다른 베리에이션 캐릭터들이 등장했던 경우는 제법 많은데, 이제 제가 축약을 했거든요. 이제 이 친구랑 이제 칼데아 서먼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영밥이 나오죠. 그거까지 합쳐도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갖고 이거는 그 3위 정도가 적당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3위 정도가 적당해요. 그리고 사실 이 특이점들 돌아봐도요, 그렇게 큰 역할로 나왔던 거 없거든요. 제로에서야 뭐 그냥 원작 재현 정도로 깔짝 나왔다 정도지, 나머지에서는 뭐 크게 역할을 한 게 없어. 내가 보니까 좀 의도적인 것 같아요. 다른 작품에서 너무 굴렸으니까 그거에서는 그냥 얼굴 마담 정도로, 아이콘에 얼굴 갖다 붙일 정도로, 요 정도, 그런 느낌. 자, 그리고 바로 2위 가보겠습니다. 2위.
일명 공무원입니다. 예, 일명 공무원이에요. 이 새끼 정말 답이 없습니다. 참 일단 뭐 나왔던 작품만 봐도요. 일단 청밥 뛰어넘었습니다. 청밥 뛰어넘었어요. 스트레인지 페이크랑 CCC까지 포함이 됐기 때문에 청밥 뛰어넘었습니다. 진짜 공무원입니다. 예. 뭐 안 나온 작품이 더 적은 친구. 안 나온 작품이 더 적은 유일한 서번트. 하하, 이거 참. 아, 그렇네. 이거 화면이 조금 잘리네. 잠깐만, 나 몰랐다. 올릴게. 화면이 조금 잘리는구나. 자, 나왔던 작품. 자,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자, 제가 아까 청밥 할 때도 스테이 나이트라고만 표현했는데, 사실 세부적으로 따지면 언리미티드 블레이드 워크스랑 헤븐즈 필 하고 그 플스판까지 포함하면 더 많아지거든요. 그래 그냥 스테이 나이트로 축약할게요. 자, 제로, 할로우 아타락시아, 엑스트라 CCC, 그랜드오더, 스트레인지 페이크, 엑스텔라, 엑스텔라 링크. 여러분, 제가 만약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친구들 있을 거예요. 나도 달 좀 빨아보고 싶은데 나 길가메시가 정말 좋더라. 길가메시 나오는 작품 좀 얘기해줘. 이렇게 얘기하면 길가메시 나오는 거 빼고 얘기해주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등장 특이점. 거의 청밥의 2배쯤 됩니다. 거의 청밥의 2배쯤. 그리고 이것도 배틀 인 뉴욕 하나를 갖다 놔서 그렇지, 이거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더 많고 깔짝하게 나온 거 따지면 더 많아요. 예. 이거는 진짜 제가 나와서 그나마 역할을 좀 했던 것들을 꼽아서 넣은 거지. 그리고 이게 한그오에 나왔던 것만 넣은 겁니다. 195 거는 뺐어요. 예. 아직 여러분들한테 지금 미래를 가르쳐주고 싶지 않은 저의 마음 때문에 제가 195 거는 빼도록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 사실 최악의 1위가 하나 있습니다. 하하, 정말 위대한 선생님입니다. 예, 정말 위대한 선생님이에요.
하하. 정말 위대한 선생님이시고요. 예. 자, 등장 작품은 별로 그렇게 안 많습니다. 엑스트라 CCC, 스텔라, 액텔링크, 주로 달의 성배전쟁에 주로 참전을 많이 하셨고요. 주로 달의 성배전쟁 많이 참여하시고, 그리고 이번에 저희 영광스럽게도 그랜드 오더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분이 나오셨던 특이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분이 나오셨던 특이점. 자, 제1특이점 사룡 백년전쟁 오를레앙 구국의 성철이요. 자, 제2특이점 영속광기제국 세프템 장미의 황제. 자, 제5특이점 북미신화대전 애플리부스 우논 강철의 백이. 자, CCC 콜라보 비비짱의 역습 전자의 바다에서 만나요. 거의 주간 산타 오르타시 공의 경계 더 가든 오브 더 오더. 자, 데드 히트 서머 레이스 꿈과 희망 이슈타르컵. 라스베가스 어젠시합 수영복 검호 칠색 승부. 자, 신비한 나라의 오니랜드 오니의 황금 카무이의 황금 지금 하고 있죠. 자, 그리고 활용점정 체이테 피라미드 히메지성. 정말 위대한 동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페그오 최악의 적폐 1위. 진짜 이건 정치적인 사유로 미친 듯한 등장량을 찍어내는, 아니 진짜 얘는, 아니, 여러분 그 네로한테 타임문의 딸이라는 말 자주 쓰는데 이 새끼가 진짜 딸입니다. 이 새끼가 진짜 딸. 이거는 뭐 밑도 끝도 없어요. 그냥 뭐 계속 나와. 자리가 없잖아. 만들어서 나와. 와. 특히 여기 와, 저 진짜 5특이점에서 정말 황당했습니다. 아니 구태여 에리를 끼워 넣어서, 구태여 에리짱을 끼워 넣어서 거기다가 비중 있는 역할까지 줘가면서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자, 여러분, 오늘 마무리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랭킹 1위 페그오 최악의 적폐 캐릭 엘리자베트 바토리 당선입니다. 다들 축하해주세요. 물론 성능은 별개입니다. 이상 유튜버입니다. 감사합니다.